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지난달 그러니까 이월에 아주 극적인 지표가 나왔습니다. 바로 엄청난 혹한기로 온통 부동산 시장을 꽁꽁 얼어붙게 만들었던 거래시장이 본격적인 봄기운이 찾아오는 듯한 느낌마저도 들고요. 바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십칠 개월 만에 최대 이천사백 건을 돌파를 했습니다. 부동산 정보광장 통계에 따르면 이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이천사백사십팔 건으로 집계가 됐죠. 거의 일 년 오 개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이천육백 건 수준을 찍었으니까 상당 기간 거래량이 쪼그라들었다가 다시 겨우 일 년 오 개월 수준으로 돌아왔다는 거죠. 올해 들어서 천 단위로 거래량이 늘어나기는 했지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었죠. 보통 삼천 건 이상을 기록해야지 어느 정도 거래의 숨통이 트인다고 봐야 하는데 이 수치를 한참이나 밑돌다가 이월에 껑충 이천사백 건의 거래량이 튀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부동산 규제 완화에 있죠. 일단 특례 보금자리론이 컸습니다. 대출 부분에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거래를 틀 수 있었던 본물이 됐고요. 게다가 중도금 대출 상한선도 없어져서 이젠 상급지로도 진입하기 위해서 자금을 동원하기에도 그리 어렵지 않게 됐습니다. 일단 동원할 수 있는 자금 루트가 뚫렸다는 거고요. 대신 리스크는 앞으로 금리 변동이 어떤 궤적으로 움직일지가 관건이죠. 물론 시중은행이 전세대출, 주택담보대출까지 금리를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변동금리지만 상당히 긍정적인 작용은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 부분도 이젠 동결 내지 인하로까지 범위가 확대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고요. 금리를 세차게 흔들었던 가장 큰 진앙지였던 미국의 기준금리도 연내 인하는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실제로 금융위기라는 시그널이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전처럼 강드라이브 모드로 금리를 올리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슬슬 얼어붙었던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해빙이 되고 있는 분위기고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역대급 거래 가뭄 딸랑 오백 건에 달했던 거래 수준에서는 완전히 벗어난 듯 보입니다. 이건 어떤 의미에선 연착륙 신호라 볼 수 있고요. 지금 호가 시장에선 기존 집값을 내리려는 집주인보단 확실히 더 단단하게 올리려는 움직임이 많은 걸 볼 수 있죠.
이런 분위기에 힘입어서 다음 달 사월에 분양 성수기가 찾아옵니다. 대략 삼만 칠천 가구가 분양에 나서게 되죠. 대체적으로 서울 분양은 백 퍼센트 완판 분위기, 그리고 지방시장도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 나름 선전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이월은 팔천 가구, 삼월은 만 사천 가구 정도 수준이었는데 사월은 확실히 다른 수준을 보이고 있죠. 거의 사만 가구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주로 수도권에서만 만 이천 가구가 나오게 되는데요. 서울 분양도 삼천 가구가 넘는 물량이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지방은 거의 분양 계획이 전무한 편이죠. 요사이 선방하는 곳도 나오지만 줄줄이 미분양 위기에 처한 곳들도 등장해서 미분양 리스크에 대한 우려로 공급을 뒤로 미루려는 곳들이 속속 나올 듯 합니다. 특히 이렇게 미분양이 적체가 되게 되면 바로 피에프 대출 백십오조 원 규모에 대한 우려가 현실이 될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어요. 만약 무턱대고 대출을 한정없이 땡긴 중소형 지방건설사들이 자금난에 빠지게 되면 겨우 회복되기 시작하는 부동산 시장이 다시 경랑 속으로 빠질 수 있는 위험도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금융시장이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죠. 미국발, 유럽발, 대형은행들이 하루아침에 넘어가는 모습을 보면 아찔한 생각마저도 드는데요. 은행 인수 과정에서 이십이조 원가량의 신종 자본증권 코코본드가 상각, 그러니까 전액 빵원 손실 처리가 되면서 국내 시중은행들도 상당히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시중은행이 상생금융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전격적인 금리 인하를 단행하고 있는데요. 하나은행, 케이비국민, 신한은행, 그리고 인터넷은행 카카오뱅크가 전격 전세대출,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금리를 인하하고 있습니다. 이거 잘 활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은행이 나서게 되는데요. 이번 주에 어떤 금리 혜택에 대한 선물 꾸러미를 풀어낼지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더불어 우리은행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코코본드, 전액 상각 처리가 될 수 있는 신종 자본증권에 대해서 콜옵션, 조기 상환을 행사할 계획입니다. 이건 다른 여타의 은행보다 가장 선제적인 콜옵션 행사인데 실제로 유럽은행이 인수가 되면서 이십이조가 그냥 증발이 되어버렸죠. 이게 코코본드 상각 처리인데 시중은행도 코코본드에 물려있는 액수가 큰 편입니다. 신한은행이 일조 천팔백억, 하나은행 삼천억 규모고요. 우리은행 같은 경우도 일조 천억 규모가 되죠. 상당히 큰 편이죠. 코코본드는 만기 혹은 만기일 전 언제든지 주식, 채권 같은 하이브리드 개념을 가진 상품이라 우리은행은 일단 다음 달 사월에 오천억 규모의 코코본드에 대해서 콜옵션을 선제적으로 땡겨서 행사를 하기로 한 겁니다. 이거 금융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으니 먼저 막대한 자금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 조치죠. 실제로 국내 은행이 발행한 코코본드는 은행 위기가 오면 정말 빵원으로 처리가 되는 상각 위험성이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상각 처리 사유로 자기 자본 비율이 오 점 일 퍼센트 미만으로 체력이 훅 떨어지는 국내 은행은 없고요. 대부분 자기 자본 비율이 십오 퍼센트 정도로 충분한 건전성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코코본드에 대한 투자 심리 위축으로 유동성 자체가 쪼그라들 수 있어서 자금 조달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제적으로 콜옵션을 단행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국내 시중은행이 자체 리스크를 줄이면서 동시에 금리 부분에서 인하 조치 쪽으로 방향을 완전히 선회한다면 지금 자산시장에서 보내고 있는 위험 신호도는 미국발, 유럽발 위기보다는 한층 더 줄일 수 있는 면은 분명히 있죠. 그러나 얼마나 상반기를 지나면서 하반기에 이르는 부동산 시장의 회생, 그러니까 분양시장이 살아나고 중소건설사가 부진의 늪에서 벗어나느냐가 관건인데 이 부분이 여전히 렉이 걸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미국 내에서도 상업용 부동산 투자가 손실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주요 지역에서의 공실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고요. 부동산 투자회사 리츠 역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도 에스엔에스에서 금리는 두 배 이상 올랐고 상업용 부동산 점유율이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밝히고 있죠. 결국 상업용 부동산을 매입하기 위해서 중소형 은행에서 돈을 빌렸다는 건데 이게 제대로 수익률이 나지 않으면 다시 은행 위기로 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미국은 이런 지뢰밭이 깔려있는 상태고요. 일단 우리나라 상업용 부동산은 공급이 제한적이라서 미국만큼 광범위하게 깔리지 않은 게 특징이죠. 임대율도 그리 떨어지지 않는 상황이고요. 그러나 우려가 되는 부분은 고금리가 장기화되다 보니까 저금리 때 받았던 대출금 이자보다 더 높은 비용을 들여야 하기 때문에 자금 동원이 어려워질 수 있는 자금 경색의 위험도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국내 시중은행도 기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만큼 부동산 환경 자체가 금리 인상으로부터 광범위하게 쪼개져 나온 파편들이 자칫 치명타를 줄 수 있는 아슬아슬한 분위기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차근차근 시장 분위기 살피면서 기회가 올 때마다 하나씩 내 집으로 가는 다리를 놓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긴급하게 나왔습니다. 우리은행이 먼저 세게 터뜨렸죠. 선제 조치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사월은 분양 성수기인데 과연 얼마나 부동산 환경의 부진한 모습이 회복이 될지 지켜봐야 할 대목이네요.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